안녕하세요. 자기개발과 이미지 메이킹 달인인 자기개발 레즈 ASMR입니다. 잘 지내셨어요? 저는 잘 지냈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죠. 지금 제가 인사드린 지가 작년 2월달에 인사드렸으니까 벌써 거의 1년하고 몇 개월이 지났는데 많은 것이 변했습니다. 제 긴 머리가 어디 갔는지 많이들 궁금하실 텐데 지금은 이미지보다도 저의 정신 개조가 먼저라고 생각해서 삭발했습니다. 지난 올해 5월 12일에 코스피가 2550선을 찍었을 때 그날 저는 삭발했습니다. 여러분하고 인사드렸을 때가 코스피 3000 신화를 달성해서 대한민국이 승승장구하던 시절이었는데요. 그때 제가 여러분한테 주식을 많이 추천드렸었고 동시에 비트코인 <coughs> 잠시만요. 잠깐 울지 말아야지. 비트코인을 제가 안 들어간다고 여러분한테 말씀드렸었는데 제가 들어갔습니다. 그때가 영끌 포인트라고 많은 사람들이 얘기했고 비트코인은 1, 2년 보는 게 아니라 평생 가져가는 거라는 마음으로 했는데 지금 반토막이 났습니다. 그래서 그와 동시에 삭발을 했습니다. 우선은 하지만 여러분한테 이렇게 다시 인사드리는 거는 제가 이제 절대로 그거를 후회한다거나 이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지금은 그냥 해 뜨기 전이 가장 어둡다라고 하잖아요. 제가 제일 가장 좋아하는 책인 부자 아빠 가난 아빠에서도 그랬듯이 해 뜨기 전이 가장 없고 이 시기를 거치고 내 꿈만 있으면 거기만 보면 된다는 믿음 하나로 지금 그 마인드를 다 잡기 위해 삭발했습니다. 긴 머리를 자를 때 많이 눈물이 나더라고요. 근데 다시 기름 대고 지금은 연애는 생각할 수도 없습니다. 지금은 연애를 생각할 때가 아니에요. 지금은 여러분들 버틸 때입니다. 존버 아시죠? 술 한잔 해야겠다. 술 한잔 하려고 술 하나 챙겨왔습니다. 술을 챙겨와서 한잔 하려고 하는데 저는 예전부터 리큐르를 많이 좋아했기 때문에 좀 독한 술을 좋아하는데 요즘은 이제 시기가 시기인 만큼 존버하는 시기인 만큼 제가 물을 좀 많이 타가지고 마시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색깔이 좀 연한데 이렇게라도 제가 어쨌든 제 취향을 유지하는 것이 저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우리 모든 주식인들 정말 어둠의 시기 보내고 있는 거 여러분 아는데 여러분 기다리십시오. 코스피 4,000 옵니다. 코스피 4,000 옵니다. 우리 윤 대통령님이 코스피 4,000 만들어주실 겁니다. 주식관리 윤 대통령님이 경제관리 해줄 겁니다. 경제 대통령. 이 술도 마시지 않을 거예요. 나의 정신만 흐트려 놓을 뿐이죠. 어쨌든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책인 시크릿을 또 자기 전에 매일매일 같은 구절을 읽으면서 노력하고 있어요. 부자들의 비밀. 꿈꾸는 것이 있으면 이루어진다는 것을 제가 알기 때문에 매일 꿈꾸 제가 원하는 집, 아파트 생각하면서 그 아파트 이름 계속 내세우면서 지금 계속 생각하고 있고 반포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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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포자이 생각하면서 지내고 있고 그리고 제가 타고 싶은 차 포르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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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르쉐 생각하면서 살고 있고 근데 자동차 하면 또 요즘 좀 어려운 시기긴 해요. 그때 제가 인사드렸을 때 제가 이제 외제차 리스로 들어갔는데 지금 리스값이 아직 많이 남아있어가지고 지금 현금이 많이 없는데 영끌 하면 되니까, 영끌 했으니까 내가 영끌한 거에 대한 보상을 언젠가 받을 거니까 그거 생각하면서 그냥 매일매일 어떻게 그냥 있는 돈 없는 돈 끌어가지고 지금 자동차 리스 메우고 있습니다. 저는 두려움이 없어요. 됩니다. 됩니다. 반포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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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포자이. 그 부자들도 이렇게 힘들었을까요? 시크릿을 알고 있었던 부자분들도 그렇게 많이 힘들었을까요? 요즘은 우리 워렌 버핏 님의 명언들 계속 되네요. 10년 후에 수익 날 거를 생각하고 있지 않다면 1초도 갖고 있지 말라고. 10년 후가 기대되지 않는 주식이라면 1초도 갖고 있지 말라. 그걸 생각하면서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것들 10년 후 괜냐고요? 반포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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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포자이. 저는 굳게 굳세게 나갈 겁니다. 아, 살이 좀 붙었나요? 그때 53kg까지 내려갔을 때에 비해서 지금 한 20kg가 다시 요요요로 쪘어요. 이제 야식을 많이 먹고 스트레스 받으니까 매운 거 먹고 자기 관리를 내려놓은 것은 아닙니다. 자기 관리보다도 자기 관리를 해야 되는데 지금 심정적으로 힘들기 때문이고, 하지만 반포자이 생각하면서 이제 다시 해나가면 되니까. 근데 요요보다도 다 제 의지력 때문입니다. 다 제 의지력 때문이고 제가 의지가 없기 때문이에요. 제가 의지가 없기 때문에 주식을 갖고 있기도 힘든 것이고 제 잘못이 큽니다. 여러분 비트코인 하지 마세요. 비트코인 하지 마세요. 비트코인 좀, 비트코인 하지 마세요. 하지만 주식은 괜찮아요. 주식은 인생 공부라 생각하시고 해도 나쁘지 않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주식을 하면서 저는 세상을 보는 눈이 넓어졌어요.
전쟁이 얼마나 무서운지도 알게 됐고 환경 위기가, 기후 위기가 내 주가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도 알게 됐습니다. 이제 다가온 식량난도 이제 어떻게 주가에 반영될지 생각하면 괜찮아요. 반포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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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포자이. 이럴 때 워렌 버핏님은 어떻게 말씀하실까요? 일일비하지 말라고 하시겠죠? 저는 이제 ASMR을 슬슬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편의점 알바를 가야 됩니다. 자동차 리스급 때문에 유가도 올라가지고 지금 거의 자동차는 주차장에만 그냥 서있긴 하지만 어쨌든 제 삶을 좀 더 윤택하게 해주는 물건 중에 하나니까 리스값을 갚아야겠죠. 야간 타임으로 편의점 알바를 하면 시급도 더 비싸기 때문에 이자도 갚아야 돼요. 영끌 해가지고. 반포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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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도 버티는 부자들이 많을 겁니다. 이 사람들 5년 후에 어떻게 돼 있을지 몰라요. 5년 후에 제가 어떤 모습일지 여러분 몰라요. 그때는 다시 긴 머리로 여러분 찾아뵐 겁니다. 생머리 찰랑찰랑 하면서 일반 스타일로 여러분 찾아뵐 거예요. 일스로다가 이쁘게. 그때는 다시 53kg 되고 자기 관리하면서 이미지 메이킹 하면서 내 포트폴리오 완성해가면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제 주식 포트폴리오 알려달라고 부탁하도록 제가 아주 열심히 살아볼 겁니다. 일해야 되는데 자꾸 술이 땡기네요. 그래도 가봐야겠어요. 지금 저녁 알바분 기다리고 계실 거예요, 편의점에서. 그러면 여러분 존버합니다. 존버, 존버, 존버. 반포 자이, 자이, 자이. 좋은 밤 되세요. 존버.
밥 보자.